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브이로그 플러스 러쉬 합쳐서 브이러쉬인데요. 오랜만에 아키하바라에 왔습니다. 여기는 컨셉이 확실한 동네예요. 어떤 동네인지 설명은 필요가 없어 보이네요. 오늘은 오랜만에 우명형을 만나러 왔어요. 그래서 만난 김에 여기 영상도 조금 찍어서 어떤 동네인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아키하바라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을 소개하겠습니다. 저 건물 안에 있는데 그런데 불안해요. 왜냐면 3년 만에 온 거라서 없어졌을까봐. 설마 하는 마음으로 쿰척쿰척 가봅니다. 제발. 다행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 6층 장난감 게임 코너거든요. 아키하바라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곳이에요. 특별히 여기서 뭔가 구입한 적은 거의 없습니다. 항상 구경하러 옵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재미가 있고요. 내가 소년이 된 느낌이 들기도 하고. 피규어를 모으는 취미는 없지만 구경은 또 다른 재미죠. 쏠쏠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가챠 코너인데요. 매달 이벤트 주제가 바뀝니다. 매달일 수도 있고 매주일 수도 있고. 이번 달에는 근육맨이네요. 근육맨 행사라 이런 것도 있습니다만 저 옛날에 비디오로 좀 봤는데 내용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나. 예전에 울트라맨 행사 했을 때 그날 여기서 2만엔인가 썼어요. 뽑기로. 제가 울트라맨은 진짜 좋아하거든요. 건담 같은 경우도 잘 모릅니다. 그런데 구경하는 건 재밌어. 친구 중에 저거 조립하는 친구가 있는데 인내심이 꽤 요구되는 것 같더라고요. 엘든링 이번에 게임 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리넴 업데이트가 많아서 패스했습니다. 철덕들을 위한 장소도 이렇게 있습니다. 은근히 이런 거 잘 팔린다고 하더라고요. 중고 사이트 가끔 이렇게 보는데 이런 거 엄청 비싸더라고. 좀 제대로 된 건. 다시 전자상점가 쪽으로 돌아왔고요. 이번에는 아키하바라에서 사람이 가장 많이 모이는 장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런 트럭 하나 볼 때마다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바로 여긴데요. 여기가 사람이 제일 많이 모이는 건물이라고 한 이유는 아키하바라에 명물이 많기 때문입니다. 일단 1층과 지하에 있는 아일랜드라는 빠찡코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도쿄에서 제일 유명한 빠찡코 중 하나입니다. 매달 6일이 되면 여기 아침에 줄이 1000명에서 2000명 정도 서요. 다이가 2000대가 안 되는데 6월 6일 되면요 난리 납니다. 그리고 돈키호테나 여러 가게들이 있고요. 6층에는 메이드 카페, 홈카페가 있습니다. 8층에는 AKB 공연장이 있죠. 아일랜드도 당연히 컨셉이 모에모에입니다. 잠깐 화장실 가러 들어왔고요. 그리고 돈키호테도 다른 곳과는 좀 다르게 애니메이션 관련 물건들이 좀 많습니다. 6층에는 메이드 카페가 있는데요. 사실 여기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함께 온 형이 싫다고 하더라고요. 본인은 항마력이 모자르대요. 그리고 츠케멘이 먹고 싶다고. 그래서 다음 기회에 메이드 카페 왜 가냐 물으실 수 있는데 여기 오므라이스랑 파르페가 엄청 귀엽습니다. 진짜.
심지어 맛있어. 이거 리얼이야. 항마력은 필요하지만 모에모에 냥냥 뭐 이런 거 하거든요. 돈키호테 둘러보는데 한때 일본 빠찡코를 주름 잡았던 슬롯 3대장이 보입니다. 바실리스크, 마도마기, 가이센. 저 시절이 진짜 재밌었는데 지금 슬롯은 정말 최악이에요. 그리고 7층에는 오락실이 있는데요. 인형 뽑기가 일단 엄청 많은데 그런데 예전이랑 좀 느낌이 다릅니다. 전에는 대부분 피규어가 걸려 있었고 또 굉장히 레어한 것들이 엄청 있었거든요. 또 제정신으로 보기 힘든 그런 것들이 좀 많았는데 지금은 많이 건전해진 느낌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여기는 오락실인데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네요. 이니셜 D입니다. 이건 참을 수가 없죠. 제가 이니셜 D 애니 안 봤고요. 만화책도 안 봤습니다. 그리고 자동차도 잘 몰라요. 그런데 이거 왜 참을 수가 없냐면 이니셜 D의 그 BGM은 진짜 미쳤어. 이것을 무슨 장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유로뽕삘이라고 해야 되나? 어깨춤이 절로 나오거든요. 이 BGM이. 그 BGM을 느끼려고 살포시 드라이빙을 해봤는데 소리 조절을 해놨는지 BGM이 크게 안 나옵니다. 조금 흥이 덜 났다는 거. 근데 열받는 게 여기는 100엔이야. 우리 동네 200엔인데. 전차로고 이거 신기방기합니다. 궁금해서 한번 해봤는데 리얼리티가 미쳤네요. 앞유리에 빗물 떨어지는 거 보고 누가 분무기로 물 뿌린 줄 알았어. 그리고 8층 AKB 공연장. 여기는 공연을 안 하더라고요. 휴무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어차피 저기는 촬영이 금지입니다. 잘 놀았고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내 마음은 메이드 카페 오므라이스지만 츠케멘 먹기로 합니다. 일단 콜라는 병콜라로 나오네요. 근본 있습니다. 아직 메인 나온 거 아니고요. 일단 토핑과 공깃밥 하나. 그리고 츠케멘이 나왔는데 솔직히 깜짝 놀랐어. 양이 좀 과하더라고요. 이게 중 사이즈입니다. 심각하게 많더라고. 오랜만에 와서 착각했나봐. 깨끗하게 비웠고요. 그리고 야스베 옆에 이 건물이 있잖아요. 이 녹색 건물. 항상 AV 여배우 얼굴이 이렇게 걸려져 있었는데 모델 계약을 안 했는지 안 걸려있네요. 여기 건물 1층부터 8층까지 성인용품 가게인데 저 처음에 여기 구경하러 들어왔다가 우왕청심환을 찾았습니다. 수위 진짜 셉니다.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깁니다. 저는 녹차 라떼. 사실 이것은 가짜 녹차 라떼예요. 진정한 녹차 라떼는 린저씨들이 더 잘 알고 있죠. 그것은 바로 나 빼고 다 나오는 신비한 뽑기팩.
오늘은 신비한 뽑기팩 왕창 까봅니다. 이거 이벤트로 받았던 건데요. 이짓거리 하려고 오늘까지 참고 또 참았습니다. 이제 좀 깔 수 있겠네요. 녹차라떼 두 잔 마셨기 때문에 더 이상의 녹차는 필요 없고요. 오늘 저의 목표가 있다면 영변이나 영인 나오면 좋은데 솔직히 기대 안해. 그런데 희귀 중에서 붉은 오크나 발록 이런 컬렉 올라가는 것들, 그리고 희귀 인형이 좀 많이 나와서 뱀파 각성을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그게 오늘의 메인이에요. 바로 갑니다.
시작 좋구요. 일단 두 장. 오! 어머나! 골드 나왔어! 나 붉은 불때가 있거든요? 아, 일단 개꿀. 이제 신비한. 좋았어, 파랑색. 아직 녹차 라떼 없습니다. 또 파랑색. 아, 이건 녹차, 아, 녹차 아니고요. 와, 오늘 녹차 라떼 안 나와. 아, 인정. 이제 슬슬 나오네요. 조금 분위기 쌓여지는데 이것도 녹차. 아, 파랑색 하는, 파랑색, 파랑색. 제발. 나이스! 카이! 이거 콜렉이 무게 500. 근데밀 좋습니다. 아, 녹차 인정, 인정, 인정. 이것도 녹차. 마지막 녹차.
그래도 잘 싸웠습니다. 카이랑 골대 나왔으니까 이거는 우는 소리 하면 안 되겠죠? 올라가는 곳이 PVP 리덕 1이랑 힘1, 이 밑에 컬렉들은 한 5년 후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 확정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직 안 끝났죠? 합성을 해보면 쏘쏘하네요. 합성해서 너무 안 나온다 근데. 그리고 바로 갑니다. 썬더! 아! 아! 아니 3개인데. 아 진짜 씨. 잠깐만. 근데 나 각성한다고 그러지 않았나? 아, 소름 돋았어. 나도 모르게 자동적으로 합성 눌러버렸어. 아, 씨. 괜찮습니다. 남은 게 있기 때문에 이걸로라도 어떻게 후려치면 됩니다. 한번. 한 방에 제발. 제발! 아. 오늘 마지막에 조금 아쉽습니다. 나도 모르게 합성한 것은 어쩔 수 없어. 무의식이었으니까. 그런데 번개라도 하나 쳤어야죠.
번개 하나가 안 친 게 너무 아쉽네요. 그래도 카이랑 골대 나왔잖아요. 만족해야죠. 그리고 브이로그랑 러쉬 같이 했는데 그냥 컨셉 잡고 하는 거니까 그러려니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올렸던 영상이 원래는 뒷부분이고 이게 앞부분이에요. 우명이 형 만나서 하루 종일 놀았거든요. 원래 둘이 만나면 할 게 없으니까 빠친코 가서 좀 놀다가 밥 먹고 헤어지는 것이 정통 코스였는데 진짜 스트레스가 제가 극에 달했어. 눈이 아프고 싶지 않더라고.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저기 가서 끝까지 저녁까지 계속 걸어만 다녔는데 걸어 다니는 김에 영상도 찍고 이렇게 만든 것 같아서 좋네요. 혹시 브이로그 더 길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브이로그 채널을 만든 것이 있습니다. 링크 타고 오셔서 거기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